안녕하세요. 우리 강천 주민센터 회원 여러분, 오늘 정말 멋지게 잘하셨습니다. 그 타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음악을 하나 놓고 그 음악에 맞춰서 장단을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게 중요한데요. 혼자 집에서 할 것 같아도 또 안 됩니다. 그래서 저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강천TV 키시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반복적으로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음악을 틀어놓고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하셨던 내용을 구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다리를 벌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? 쿵, 따, 쿵, 따, 쿵, 따, 쿵, 따 이렇게 하셨어요. 이거를 완전 기초 중에 기초거든요. 좀 더 빨리 갈게요. 쿵, 따, 쿵, 따, 쿵, 따, 쿵, 따 하셨는데 오늘 배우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이것까지 넣어서 음악으로 한번 1절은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, 2절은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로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욕심을 내시면 제가 욕심 내는 것만큼 제가 다 드릴 테니 가져가십시오. 우리 함께 즐거운 생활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뮤직 큐! 자, 음악이 나옵니다. 음악이 나오면 박자를 맞춰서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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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 넷. 헤이! 손을 보십시오. 헤이!
소리내어 울었네, 소리내어 불렀네, 당신을 찾아 헤맸네. 반짝반짝 반짝이는 강부의 작은 별들아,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. 영영다리 남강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사가지 아집에가
다 왔어요.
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침에
잘하십니다. 자, 우리도 상하세요. 꿀렁꿀렁. 이제는 콩따가로 갑니다. 박자, 하이! 저랑 같이. 하이! 이제는 상하생하 배우고 있어요. 갑니다.
난 모두 돌아 돌아 굳은 시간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 찾아 헤맸네.
노래 마시고.
반짝반짝 반짝이는 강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.
잘한다.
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.
끄세요. 아니야, 끄는 게 아니지. <laughs> 그거 편집해. 자, 여러분. 전신 운동이 되시겠죠? 그런데 이거 하시다 보면 음악도 놓칠 수가 있어요. 지금 하시는 거라서. 그럴 때는 좀 꿀렁꿀렁 다시 박자를 맞추시고 한 번만 제대로 하시고 또 꿀렁꿀렁 해서 박자 맞추시고 안 될 때는 네 박자 음악을 따라서 한 번씩 연습해서 나중에는 음악 하나를 다 채울 수가 있는 겁니다. 처음부터 그렇게 못해요. 저는요, 이거 잡는 것도 몰랐어요. 저도. 여러분 멋지십니다. 오늘 이렇게까지 찍으셨으니까 함께 우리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